이미 세계적으로 오십만 명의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의 저궤도 위성통신 사업 스타링크. 이제 내년 일 분기부터는 우리나라 사람들도 정식으로 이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게 됐죠. 스페이스X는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부터 백령도, 울릉도, 독도 등 도서지역을 포함한 대한민국 전역에 저궤도 위성통신 서비스를 개시하겠다고 공식화했습니다. 그리 잘 알려진 사실은 아닙니다만 우리나라 기업 가운데서도 의욕적으로 저궤도 위성통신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한화죠. 한화의 저궤도 위성통신사업 로드맵에 따르면 저궤도 위성통신사업을 주도하고 있는 한화의 계열사는 바로 한화시스템입니다. 한화시스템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저궤도 위성통신사업 시장에 진입해서 이천삼십 년에는 글로벌 시장 점유율 십사 점 오 퍼센트, 매출 오조 팔천억 원을 목표로 내걸고 있습니다. 꽤나 커다란 포부입니다. 한화시스템은 이천이십일 년에 역대 최대 매출을 냈는데 그게 이조 정도거든요. 그리고 한화시스템은 위성통신사업, 에어모빌리티 등 신사업 매출을 포함해 이천삼십 년 총 매출 이십삼조 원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오조 팔천억 원이라고 하면 전체 매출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위성통신 사업으로 내겠다, 이런 구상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듭니다. 아니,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는 이미 전 세계에서 서비스를 시작했고 이제 내년에는 우리나라에도 들어오는데 그보다 이 년이나 늦게 정식 서비스를 시작해서 과연 경쟁력이 있을까? 한화시스템이 현재 거의 완벽하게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스페이스X라는 강력한 라이벌을 상대로 어떤 승산이 있을까요? 한화시스템의 최대 강점은 바로 위성 안테나 전용 ASIC 설계 기술입니다. 에이식은 특정 용도로 사용되도록 고안된 특수한 반도체인데요. 안테나의 성능이나 발열을 좌우하는 매우 핵심적인 부품이에요. 한화시스템은 이천이십 년에 영국의 위성 안테나 기술기업 페이저 솔루션의 사업과 자산을 백 퍼센트 인수했죠. 그리고 이름을 한화페이저로 바꿨습니다. 이 한화페이저에서 바로 고성능 독자 에이식을 개발하고 있죠. 한화시스템은 이 독자 에이식을 활용해서 세계에서 제일 얇은 위성용 안테나를 개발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한화시스템에 따르면 한화시스템은 하나의 칩으로 주파수 및 소자 단위 크기 위상 변환이 가능한 세계 유일의 ASIC 설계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 밖에도 신속한 빔 조향이 가능한 평판형 능동 위상 배열 안테나, 다양한 플랫폼에 장착 가능한 모듈화, 확장적 구조 등이 한화시스템 위성 안테나의 특장점으로 꼽히고 있어요. 한화시스템은 예전부터 방위산업용 레이더를 만들던 기업이잖아요. 당연히 안테나 만든 데에는 이미 도 같은 기업이란 말이죠. 이제 그 노하우들을 페이저 솔루션, 카이메타 인수 등을 통해 우주 위성 안테나 기술로도 확장시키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위성 그 자체의 얘기입니다. 위성통신에는 뭐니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건 그 위성을 만들고 띄우는 기술 아니겠어요? 한화시스템의 위성통신용 위성 제작 기술 역시 스페이스X에게 뒤처진다고 보기는 힘듭니다. 왜냐하면 원웹이 있거든요. 한화시스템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 영국의 위성인터넷 서비스 기업 원웹에 삼억 달러를 투자하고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원웹과 함께 위성통신 사업을 진행하기로 했는데요. 이 원웹은 무려 스페이스X보다 먼저 위성통신용 저궤도 위성을 궤도에 쏘아올린 기업입니다. 거기다 최근에는 프랑스의 통신위성 제작기업 유텔셋이 이 원웹을 합병하기로 결정하면서 한화시스템이 진행했던 투자의 가치가 더욱 커졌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두 기업이 합병된다면 유텔셋과 원웹의 기존 주주는 각각 새로운 회사의 지분 오십 퍼센트를 보유하게 됩니다. 한화시스템은 원웹, 한화디펜스 호주법인과 함께 올해 칠월에 호주 군 위성인터넷 사업 참여 협력을 위한 삼 자 양해각서를 체결하기도 했어요. 원웹의 위성 역량을 바탕으로 우주 인터넷 시장에 진입할 준비를 이미 갖추고 있다라는 뜻으로 볼 수 있겠죠. 한화시스템에게 마지막 남은 퍼즐은 바로 발사체 기술입니다. 위성통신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제공하려면 어쨌든 통신위성을 계속해서 궤도에 띄워야 할 테고, 그를 위한 발사체 기술은 당연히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한화시스템은 일단 원웹의 위성통신망을 기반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것으로 보이는데, 문제는 이 원웹 역시 발사체 기술은 없다는 겁니다. 원웹은 지금까지 스페이스X의 발사체를 활용해 위성을 궤도에 띄우고 있었죠. 하지만 한화그룹 전체를 본다면 이 문제가 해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 모두 알고 있죠. 순수 국산 기술로 만든 한국형 발사체, 바로 누리호입니다. 한화그룹에서 한화시스템과 함께 한화의 우주사업을 책임지고 있는 또 다른 계열사가 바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인데요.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최근 누리호의 발사체 기술을 이전받을 기업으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에 진행된 삼 차 발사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칠 년까지 총 네 차례에 걸쳐 누리호를 반복 발사하면서 항공우주연구소가 보유하고 있는 누리호 체계 종합기술과 발사 운용 노하우를 전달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구상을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원웹, 유텔셋 합병법인이 만든 통신위성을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발사체를 통해 궤도에 올려놓는 거죠. 위성통신은 굉장히 커다란 잠재력이 있는 사업으로 평가받습니다. 도서지역이라든지 바다 위, 하늘 위 등 통신선을 깔기 어려운 곳에서도 얼마든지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될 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육지 시대의 주요 기술이기도 하죠. 과연 한화시스템은, 한화그룹은 곧 만개할 위성통신 사업에서 스페이스X와 겨룰 수 있는 경쟁력을 확보하게 될까요? 조금 앞서 나간 이야기지만 인류가 최초로 화성으로 진출하는 우주선에 스페이스X의 로고가 아닌 한화의 로고가, 그리고 태극기가 붙어있기를 기대해봅니다.